안녕하세요 여러분, 옆집 목사의 장세광 목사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큰 은혜를 받고 이 세상을 담대히 헤쳐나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소망합니다.
나의 왕 되신 주, 나의 달려갈 산성, 갈급함 채우네 주는 내 노래. 나의 왕 되신 주, 나의 피난처 되고 속죄양이 되신 주는 내 노래. 선하신 주, 오, 선하신 주, 오, 선하신 주, 오, 선하신 주, 오, 나의 왕 되신 주, 내 능력이 되시고 소망의 답 되신 주는 내 노래. 나의 왕 되신 주, 내 갈망이 되시고 내 삶 전부 되신 주는 내 노래. 나의 왕 되신 주, 내 능력이 되시고 소망의 답 되신 주는 내 노래. 나의 왕 되신 주, 내 갈망이 되시고 내 삶 전부 되신 주는 내 노래. 선하신 주, 오, 선하신 주, 오, 선하신 주, 오, 선하신 주, 오, 주 날 버리지 않네. 절대 놓치지 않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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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하신 주, 선하신 주, 선하신 주, 선하신 주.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1장 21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1장 21절에 있는 말씀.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하니라. 오늘 하나님의 말씀의 제목은 어디를 봐야 합니까? 입니다. 어디를 봐야 합니까? 입니다. 요즘에 연말인데 그리고 크리스마스 시즌이 다가오고 있는데요. 많은 사람들이 작년 같으면 거리에 나와서 친구들이나 아니면 동료들과 함께 차를 마시거나 아니면 식사를 같이 하는 그런 풍경들을 많이 볼 수 있었는데요. 올해는 코로나로 인해서 많은 사람들이 집에서 머무르거나 이렇게 사회적 거리 때문에 모임이 줄어드는 그런 모습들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어제 제가 이렇게 길거리를 걷다가 보니까 많은 커피숍과 음식점들이 문을 닫거나 아니면 불은 켜져 있어도 손님들이 거의 있지는 않더라고요. 그래서 아, 올해는 정말 쉽지 않구나 그런 모습 보면서 또 자영업을 하시는 분들 그리고 이 시기를 다 통과하고 있는 모든 분들이 참 어렵겠구나 그러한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오늘 말씀에 보면 마리아의 남편 요셉에게 하나님의 천사가 나타나서 성령으로 잉태된 마리아가 아들을 낳으니 이름을 예수라 하는 말씀과 그 뜻의 이름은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어쩌면 요셉에게는 너무 어려운 상황인 듯 합니다. 요셉뿐만 아니라 마리아도 어려웠을 것 같습니다. 요셉 같은 경우에는 결혼을 하지 않은 자기의 미래의 와이프가 임신을 했고 그 임신한 아이가 바로 성령으로 잉태됐다는 그러한 부분들은 참 이해하기 어려운 부분이었을 듯 합니다. 마리아도 마찬가지였을 것 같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그 마리아와 요셉이 결혼하게 되고 아기 예수님을 태어나게 됩니다. 여러분들, 처음으로 우리가 다시 돌아가서 우리의 삶은 지금 너무나 힘듭니다. 앞으로 내년 그리고 내후년에도 우리의 삶이 더 힘들어질 수 있을 듯 합니다. 이러한 상황 속에서 우리는 우리의 이 어려움을 이겨내고 우리를 구원하실 분이 필요하다고 저는 확신하는데요. 그분은 누구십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예수 그리스도, 세상을 구원할 분이시며 동시에 임마누엘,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는 이 말씀이 우리에게 얼마나 큰 위로가 됩니까? 경제적인 어려움과 정신적인 어려움을 희망의 메시지로 바꿀 수 있는 분은 바로 오직 예수 그리스도 뿐이십니다. 이렇게 어렵고 힘든 시기에 우리가 어디를 바라보며 살아야 합니까? 내 직장입니까? 아니면 내 꿈의 목표입니까? 아니면 내가 원하는 삶을 살기 위한 계획을 바라보며 살아야 합니까? 우리 모두는 바로 우리의 소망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며 이 어려운 시기를 이겨내고 앞으로 다가올 어려움 또한 예수를 바라봐야 될 것입니다. 이러한 찬양이 있습니다. 살아계신 주 나의 참된 소망, 걱정 근심 전혀 없네. 사랑의 주 내 갈 길 인도하니 내 모든 삶의 기쁨 늘 충만하네. 우리 다 같이 찬양 한번 해볼까요? 살아계신 주 나의 참된 소망, 걱정 근심 전혀 없네. 사랑의 주 내 갈 길 인도하니 내 모든 삶의 기쁨 늘 충만하네.
아멘. 히브리서 12장 2절에 이러한 말씀이 있습니다. 믿음의 주요 또 온전하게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이번 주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소망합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어려운 시기에 주님을 알게 하시고 또 주님을 바라볼 수 있는 삶을 살게 하여 주신 것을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근심과 걱정, 앞으로 다가올 미래에 두려움이 많이 있지만 오직 예수님을 바라보며 그 근심을 내려놓을 수 있는 우리의 믿음의 자녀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항상 임마누엘의 하나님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극진하신 사랑과 성부, 성자, 성령 교통감화하심이 오늘 여기에 모인 모든 자들 가운데, 그리고 이 영상을 보는 모든 자들 가운데 영원히 함께하기를 축원하옵나이다. 아멘.